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솔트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제가 이전 시간에서도 작전에 대해서 조금씩 알려드리고 있는데, 수년에 걸쳐서 주가를 박살낸 뒤에 개인들이 다 떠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시세를 올리기 시작하고, 고점에 팔아먹을 때 특징주라는 뉴스를 띄우면서 찌라시를 뿌린다고 했죠. 어디에? 카톡방에. 그게 아니면 유튜버 누가 단타 종목을 추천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종목들이 거론이 되면서 정점을 찍고, 예, 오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죠. 이제 이런 주식을 보실 때 이 주식을 누군가가 얼마에 샀는지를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주로 가격대가 얘네들은 절대 비싸게 안 삽니다. 비싸게 사는 건 누구냐? 이런 종목이 시세가 하이라이트가 정말 딱 나왔을 때 카톡방에 소속되어 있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문자를 갑자기 받아보는데 유명인 누구를 거론하면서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들어가 보면 이런 종목, 이런 찌라시 종목을 추천받아서 여러분들이 사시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정점 구간에 들어갔을 때 그런 증상이 나오는 것이고, 사람들은 다양한 찌라시, 뭐 제주은행이 인터넷 은행을 개선한다더라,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아, 매출은 오르겠구나, 다양한 이슈들을 제조하면서 사람들은 거기에 속아서 가장 비싼 값에 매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해석이 약간 다른 게, 얘네는 지금 초입부예요. 초입부. 초입부고 지금 벌써 바닥에서부터 두 배 정도 올라왔는데, 사람들은 이런 주식이 지금부터 딱 올라가면 아, 지금부터 올라가겠구나, 그러니까 뭐냐면 아마도 지금부터 이렇게 가겠구나를 생각하고 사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단점이 뭐냐면, 이런 주식은 최소 제가 작전은 오 년 정도를 걸쳐서 완성된다고 했잖아요. 오 년 정도 걸쳐서. 그래서 이 주식은 지금 작전이 한창 진행 중이고 있고, 그래서 이전에 이제 물량을 이렇게 매수했던 이만 사천 원대부터 뭐 한 만 육천 원, 만 이천 원 이 인근까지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 주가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오르면 본전에 아, 나간다가 아니라 갑자기 생각을 바꿔버려요. 그게 뭐냐면 이왕 기다린 거 기다리지. 급등을 해버리니까. 사람 마음이 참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옛날 같으면 본전 오면 팔고 나가야지 생각하지만 막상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버리면 어? 좀 더 기다려볼까? 라고 생각이 바뀝니다. 그런데 악성 주주들이 되는 거예요. 이 존재들이. 이 사람들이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 방해꾼이 되는 거예요. 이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절반은 던지고 절반은 기다려요. 기다리는 이런 주체들 때문에 이 큰 손들이 이 주가를 올리고 싶지 않다로 바꿔버려요, 마음을. 그래서 얘네를 좀 더 괴롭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버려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또 하나 뭐가 터지냐면, 카톡방에 보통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급등하면 찌라시가 돌아요. 그래서 단타꾼들이 개입이 되는데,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이 진짜 리더는 주식을 계속 싸게 매입을 하고 싶은데 자꾸 뭐 카톡방이나 뭐 유튜버들 누가 단타주로 이런 종목을 추천을 해버려요. 그러면 이게 다시 매물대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시 떨어뜨리겠죠. 올린 다음에 다시 떨어뜨려요. 그래야지 예전부터 기다렸던 사람들 마음을 또 쉽게 만들고, 그래서 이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앞으로도 반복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작전주로 뭐 이천 원대 뭐 한 삼천 원 뭐 이 인근에서 이게 작전주다 참 여러 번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제 로보로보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삼천 원대, 사천 원대 항상 여러분들이 이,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설령 막 어떤 주식을 사천 원에 이런 주식을 정말 지금 보면 싸잖아요, 사천 원도. 근데 이 당시로 들어가잖아요. 욕을 먹어요. 욕을. 어, 사천 원에 이런 주식을 추천하면 천육백 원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중소기업이나 작전주를 하실 때는 하락에 용감해져야 돼요. 언제 얘네들이 미친 짓을 할지 몰라요. 내가 산 지점에서 하락하는 거, 그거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얘네들이 안 나가면 떨어뜨린 거고, 다시 올려주다가 다시 떨어뜨려요. 또 올려주다가 다시 떨어뜨립니다. 그러다가 하이라이트가 나오는데 바닥에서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덟 배가 나와버립니다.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뭐 작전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게 단순하게 일 년에 끝나고 이 년에 끝나고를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큰 코를 다칩니다. 정말. 제가 이런 데서도 막 추천을 드렸고, 추천드렸고, 근데 보세요. 이천 원, 삼천 원대에 추천드려도 반토막이 그냥 나버려요. 근데 당장에 앞에 벌어지는 일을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작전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의 시세가 나오는 주식이 아니에요. 그리고 설령 그 다음에 마치 되게 많이 올라간 것 같은 데를 또 보여줘요. 근데 그게 나중에 또 몇 년 뒤에 보잖아요. 결과적으로 하이라이트는 내가 산 지점에서 다음에 나오는 게 아니라 몇 년 뒤에 벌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에 이런 주식에 관심을 갖잖아요. 분명히 찌라시나 단톡방이나 유튜버 누가 추천했을 때예요. 근데 그렇게 찌라시가 돌게 되면 시간은 계속해서 연장이 되고 연장이 되고 하면서 이 주식은 결국에 올라갔다 또 폭락을 시켜버려요. 그 과정이 있어야지 향후에 하이라이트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지점이 바로 여기예요.
여기고 바닥에서부터 여덟 배가 올라버려요. 이게 이제 세상을 넓게 봐야 되듯이 이 주식도 정말 넓게 봐야 높은 시세까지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솔트룩스 같은 경우도 이제 로보로보 같은 그런 과예요. 기본적으로 이 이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을 대주주 외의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개인 플러스 작전 세력이 가지고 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서 단타들이 개입되고 카톡방이 개입되면서 이 사람들한테 좋은 일을 해준다면 지금 당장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뻥 올라가야 돼요. 근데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경계선이 정확하게 이 라인이에요. 얘네들하고 단타꾼들하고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관계고, 세력은 뭐다? 스트레스 받는다. 지금 얘네를 지금 한참 해치우고 있었는데, 얘네 물건을 뺏고 있었는데, 하필 이상한 뉴스가 돌아가지고 찌라시가 돌아가지고 인공지능이라는 핫 이슈가 돌면서 단타꾼들, 카톡방들, 유튜브 방송 보고, 예를 들어서 문자를 보고 들어온 사람들 때문에 이 종목의 작전이 연장이 되고 있는 거예요. 더 얘네들의 물건까지 뺏어야 되는 역할이 된 거예요. 지금 열심히 여기서 뺏고 있었는데 단타꾼들하고 세력하고 이전에 물량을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 거고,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앞으로 몇 년 뒤에 보시면 상당히 높은 시세를 형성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과정은 정말 지옥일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런 지식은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단순히 뭐 매출, 뉴스 공부한다고 해서 주식이 절대 늘지 않는 이유하고 정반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실전 기술과 생각들을 배워야 주식의 미래와 지금 하락했을 때 과연 이 주식이 어떠한 이유로 하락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